자, 1번 도와주세요. 있나요? 난 맞았는데 뒤에 거 푸시면 돼요. 천천히 하나씩 보려고. 자, 숫자가 1, 2, 3, 4가 있어요. 그런데 중복을 허락한대요. 골랐던 거 또 골라도 된대. 아, 그렇구나. 자, 근데 5개를 선택해가지고 개수가 4개인데 어차피 중복일 수밖에 없지. 자, 일렬로 나열을 할 건데, 그래서 이 5자리의 자연수를 n이라고 할 거야. 그리고 조건은 두 가지가 있어. 아, 심심해서 이렇게 5자리를 만들 건데, 자, 가가 얘기하기로 얘는 일단 홀수여야 한대. 뭐 가가 얘기하는 나는 홀수여야 해 라고 하는 것은 맨 뒤에 1 아니면 3만 들어와야 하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맨 뒤에 있는 자리는 두 가지로 고정이야. 가만 일단 보는 거, 가만. 식은 달라지겠지. 여기다가 숫자를 채우다 보니까 4의 제곱으로 해서 숫자를 채워줄 수 있는 거죠. 4의 4제곱으로 해서 숫자를 채워줄 수 있는 거죠. 4번 넣는 거니까. 그래서 와, 요 얘기 해봤자 전체 얘기가 몇이다? 512 얘기가 나올 수 있겠구나. 그렇구나. 여기까지 일단 찾았어요? 전체 얘기가 512가지 얘기가 일단 나왔어. 자, 나를 봤더니 각 자리 숫자의 곱이 짝수래. 이 얘기는 뭐냐면은 5자리 숫자가 있는데 많은 경우가 있지만 뭐 뒤에는 여기 1 아니면 3 들어갔는데 뭐 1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랑 여기랑 곱해가지고 짝수가 나왔다는 거야. 그러면 들어갈 수 있는 이야기 자체가 여기가 짝수고 여기가 홀수여도 곱해가지고 짝수가 나올 수 있죠. 혹은 둘 다 짝수가 들어가도 곱해가지고 짝수가 나올 수가 있죠. 그럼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뭐다? 각각의 자릿수에 대해서 다 이렇다는 거거든? 그러면 이 상태로 해서 보게 되니까 할 게 너무 많은 거야. 힘들어 죽겠는데. 어? 다 짝수일 경우, 짝, 홀, 홀, 짝, 홀, 짝 있는 경우 이거 보니까 너무 힘들어. 여기가 이해가? 그래가지고 거꾸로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어떻게? 짝수의 반대말은 뭐?
홀수! 홀수로 가지고 한번 얘기해보자. 얘 반대말이 각 자리 숫자를 곱해가지고 홀수가 나오는 얘기를 좀 보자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맨 뒤에 있는 것도 하필이면 또 1이겠다. 요 숫자 4개를 다 홀수로만 채워버리면 되는 거지. 이 얘기는 다시 말하면 홀수가 1, 3밖에 없잖아요. 응? 그래서 야, 여기 자리에 누구 들어갈까? 1 아니면 3이야. 여기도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 여기까지 이해가요? 그래서 홀수로만 가득 채워야지 하는 이야기가 2의 4제곱이 될 거예요. 그런데 맨 마지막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아까 전에 봤듯이 뭐다? 1 아니면 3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야기는 몇 가지? 32가지 얘기가 나오게 된 거야. 괜찮아요? 그럼 이제 여사건으로 해서 이야기를 본 거기 때문에 요 512와 32를 뺄셈을 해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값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480가지 이야기를 만들어줄 수가 있겠구나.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이렇게 1번이 마무리가 될 수가 있다. 아우, funny funny funny. 자, 혹시 2번은 답이 2번인데 2번이 마음에 안 들어요. 2번, 2번. 자, 숫자가 0, 1, 2가 있대. 중복 골랐던 거 또 골라도 된대. 그래가지고 4개를 선택을 할 건데 얘네들을 일렬로 나열해서 만드는 4자리의 자연수 중에서 각 자리 숫자의 합이 4인 자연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달래. 각 자리 숫자의 합이 4. 아, 합쳐가지고 4만 되면 된다 이거지? 그러면 일단 만만하게 아직 줄 세운 건 아니야. 숫자를 1을 4번을 뽑을 수도 있고, 맞지? 응. 아니면 0, 1, 1, 1, 2 해가지고 4만, 자릿수 아직 센 거 아니야. 숫자만 뽑은 거야. 알았지? 0, 1, 1, 2 세울 수도 있고, 아니면 0, 0, 2, 2 해가지고 뽑을 수도 있고, 이렇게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아직은 숫자를 뽑기만 한 거야. 그리고 나서 얘네들을 일렬로 한번 나열해 볼까? 라고 하면 얘는 뭐 한 가지죠.
그럼 얘는 일단 그냥 줄을 세웠어요 라고 하는 관점에서만 보면 4팩을 1이 2개니까 2팩인데 문제는 뭐냐? 네 자릿수를 만들려다 보니까 가장 앞에는 0이 오면 조금 곤란한 일이 생기더라. 맞지? 그래서 그 얘기를 빼버리는 거야. 알았지? 여기다가 가장 앞에 0이 왔어요. 그럼 0은 이제 가장 앞으로 고정이 된 거야. 그럼 이제 1, 1, 2만 열심히 줄 세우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4, 32에다가 3 빼가지고 줄 서는 이야기는 9가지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 괜찮아요? 그러면 이제 0, 0, 2, 2 뽑아가지고 우리 줄 세웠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얘는 물론 거꾸로 빼도 되긴 하는데 얘는 조금 달리 생각해보죠. 어차피 네 자리 만들 거잖아. 숫자 종류수 두 개밖에 없잖아. 2를 박아버려 그냥. 딱 박고 나왔어요 하고 2 0 0을 그냥 뒤에다가 줄 세우는 게 더 편하지 않을까? 여사건 보고 있느니 이해 가냐? 그러다 보니까 결국 1에다가 9에다가 3을 더해가지고 13가지 이야기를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수긍이 가? 이왕이면 이렇게 바라보자 라고 하는 거야. 알았지? 바라보는 순서를 익히는 게 중요해요. 저 사람이 왜 하필 저렇게 다가섰을까? 그냥 보면 안 될까? 내 거랑 한번 비교를 해보고, 아, 저 방법이 조금 식도 쓸 수 있고 편리하겠구나. 이거를 받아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유적군은 끊임없이 비판하라고 해놓고 맞지? 저게 맞아? 하면서. 혹시 3번 답이 5번이긴 한데 마음에 안 들어요. 3번 보겠습니다. 이 원탁에 앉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겁나 괴롭혀. 자, 원탁에다가 8개 버글버글 앉혔대요. 자, 1학년 학생이 2명. 자, 1, 1이라고 표시할게요. 학년만. 2학년 학생이 3명.
3학년 학생이 3명 그래서 6명이 이제 원탁에 앉고 싶대. 아, 그렇구나. 그럼 원탁에 그냥 앉았으면은 뭐야? 8명 앉은 거니까 그냥 7팩일 뿐이죠. 숫자 겁나 크네. 어이씨, 왜 이렇게 커? 아, 1학년일 뿐이지 서로 다른 학생이다? <laughs> 어? 아, 알았지? 학생 서로 달라요. 자, 그런데 앉을 때까지 본 게 7팩이에요. 숫자는 변화하겠지. 줄어들겠지. 자, 그런데 1학년 학생 2명은 서로 이웃하게 앉게 만들고 싶대. 아, 1학년 2명은 서로 이웃해야 된다고? 1학년은 몸을 묶어버려. 청테이프로 감아버려. 요 1학년 2명은 같은 놈이야, 이제. 몸으로 묶었어. 자, 그리고 3학년 학생은 어느 2명도 서로 이웃하지 않도록 앉히고 싶어요. 인 거거든? 그러니까 3학년은 옆에 앉으면 안 된대. 다 따로따로 앉아야 돼. 그러면 생각을 이렇게 바꿔. 야, 3학년 너희들 일단 앉지 마. 알았지? 어? 너희들 일단 앉지 마. 잠깐 기다려. 기다려. 너희들 3명 기다려. 그리고 나서 2학년, 2학년, 2학년 몸이 묶인 한 덩어리를 원탁에다 일단 앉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어. 그러면 내 그룹이 앉는 거랑 똑같아. 이제 원탁에. 그러다 보니까 그래, 원탁에 앉혀. 셋, 넷. 그런데 1학년 요 두 명이 위치를 또 바꿀 수도 있는 거잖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맞지? 그렇기 때문에 요 1학년 애들 때문에라도 일단 2팩 얘기가 하나 들어가긴 할 거야. 그리고 위치 바꿨어요. 이렇게. 그럼 여기까지 애들이 앉았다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그림을 살짝 그려보면, 예를 들어서 1학년은 이렇게 두 명이 앉혔고요. 얘네들은 같이 있어야 돼. 옆에 바로 2학년, 2학년, 2학년 이렇게 앉은 거거든. 그리고 이제 그리고 나서 얘네들을 야, 너희들 앉아보자 이 얘기를 한 거야. 알았지? 그랬더니 비는 자리가 하나, 둘, 셋, 네 개의 자리가 비죠. 맞지? 이 네 개의 자리에다가 얘네들 앉히는 거야. 그러면 첫 번째 3학년한테 너 어디 앉을래? 원순열은 이미 끝나버렸네. 아, 이 자리가 고정이네. 저 뭐 여기 중에 한 군데 앉을게요. 다음에 얘가 여기 앉아버렸네. 좀 나머지 딴 데 너는 아, 두 자리가 찼네. 여기 둘 중 하나 하다 보니까 뭐 됐다? 네 개의 자리 있는데 이 중에서 세 개의 자리에다가 앉혀버렸대.
줄수기랑 똑같은 거지 뭐. 1등, 2등, 3등 고르듯이. 이해갔어? 자, 그러다 보니 결국 얘는 2, 3은 6이니까 2 곱하기 6에다가 4에다가 3에다가 2 곱하니까 2, 3, 6, 4, 24 하다 보니까 12에다가 12, 144에다가 2 곱하니까는 288. 어이, 보니까 가지수가 많아. 8명 왔는데 어떻게 바라보는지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많은 경우수 중에서 좀 예를 들어가지고 표현을 해야 되는 짜증남이 있다 라고 하는 거야. 이해가?
마지막 7팩이랑 밑에 곱한 거가.
아, 이거는 그냥 끊어 읽기 해가지고 그냥 이야기를 본 거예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야, 8명 원탁이 한번 앉혀볼까? 하면 숫자가 이렇게 나올 텐데. 그래서 이야기가 한 번씩 단락이 끊길 때마다 수식으로 매번 조금 귀찮지만 표현을 해보면 도움을 좀 이것저것 받을 수 있어. 10분간 조금만 더 달려보세요. 보시면 빨간 구슬이 1개, 아, 그래. 노란 구슬이 2개, 옐로우 옐로우. 파란 구슬이 5개. 아이, 뭐 이렇게 많아. 5개. 귀찮아. 이렇게 있는데 이 8개의 구슬을 모두 한 번씩 사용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나열할 거야. 빨간 구슬보다 왼쪽에 있는 노란 구슬의 개수를 A, 빨간 구슬보다 오른쪽에 있는 파란 구슬의 개수를 B라고 하면 A랑 B랑 비교해가지고 A가 더 커야 된대. 그래가지고 그럼 결국은 빨간 구슬이 기준이네. 빨간 기준? 빨간 구슬을 기준 해놓고 이야기를 살펴보게 되었어요. 졸지에. 그러면 빨간 구슬을 기준으로 왼쪽에 노란 구슬의 개수, 오른쪽에 파란 구슬의 개수. 그러면 AB 숫자를 일단 채울 수 있는 거 자체가 이 숫자가 2, 1, 2, 0, 1, 0 밖에 없는 거 이건 이해가? 그럼 요거대로 해가지고 가운데에 빨간 구슬 놓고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요거 왼쪽에다가 일단 노란 구슬을 집어넣어. 두 개. 그리고 오른쪽에다가 파란 구슬을 넣어. 이게 일단 케이스 1이 될 거야. 그러면 두 개 0개? 두 개 0개면 두 개를 집어넣어. 여기 블루 있으면 안 돼. <laughs> 여기가 있잖아. 2, 0.
네.
1, 0으로 해서 보게 되면 여기 Y, 여기 블루 있으면 안 돼. 여기까지 이해가? 자, 빨간 구슬보다 왼쪽에 노란 구슬이 A개잖아.
네.
두 개, 두 개, 한 개. 오른쪽에 파란 구슬이 B잖아.
네.
있고 없고 없고.
네.
솔직히 노란 구슬에 초점을 많이 맞춰가지고 본 건데, 그러면 어딘가에 파란 구슬이 있긴 있어야 되잖아. 얘네 어디 있어야 되냐고. 나머지 네 개. 여기 있어야 해?
네.
여기 없어야 된다며.
네.
그러면은 파란 구슬 5개 여기에 살고 있어야 해?
네.
그럼 여기 없어야 된다며. 파란 구슬 여기 5개? 그리고 노란 거 하나 어디 갔지? 여기 있어야지 뭐.
네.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리고 나서 얘네들을 이제 줄을 세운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아, 이거 자리 고정이에요. 그럼 얘는요, Y, Y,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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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열심히 줄 서보자. 나머지 자리 고정. 얘가 이해 가냐? 왼쪽에만 있으면 되니까. 그러면은 얘는 뭐 되는 거야? 7팩. 그리고 5팩, 2팩. 괜찮아요? 그럼 얘는 뭐야? 6팩. 5팩으로 나누기를 해봐요. 인 거야. 이거 Y도 위치 고정이거든. 오른쪽에 있어야 되니까. 혼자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이야기하다 보니까 약분해가지고 6, 5 남아서 6, 5 30인데 2로 나누니까 아, 나 15예요. 이거 약분하면은 7, 6인데 6, 7에 40인데 나누기 하니까 저 21이에요. 약분하니까 저 5예요. 아, 6이에요. 이렇게 나오게 됐어요. 숫자 세 가지가 나왔네. 얘네 세 개들을 더해달래. 그래서 세 개를 더해가지고 봤더니 뭐야? 이거 더하면은 21, 21. 나 42인가 봐. 이렇게 나온 거지. 수긍이 가? 아. 자, 혹시 7번. 7번 싫어요. 7번. 싫어. 부셔버려! 맞서 싸워. 싸우다가 지금 두들겨 맞고 왔죠? 자, 봅시다. 7번.
자, 7번을 보시면, 자, 다른 종류의 공 6개가 있는데 서로 다른 종류의 4개의 상자에다가 집어넣겠다. 자, 종류가 달라요. 그리고 상자에다가 집어넣겠다. 상자 A, B, C, D가 있대. 남김없이 집어넣을 거야. 자, 상자 A에 들어가 있는 공의 개수와 상자 B에 들어가 있는 공의 개수를 합쳐가지고 봤더니 합은 2개가 나와야 된다. A, B를 일단 뭐라고? A, B를 봤더니 합쳐가지고 2개가 나와야 된다. 그러면 0개, 2개, 1개, 1개, 2개, 0개, 일단 크게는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네. 여기까지 괜찮냐? 자, 그리고 나서 이제 C와 D에다가만 몇 개? 4개를, 2개 넣었으니까 4개를 집어넣으면 되는데 4개 남았어요. 4개. 자, 공에 들어가 있는 상자의 개수는 3개만 들어가야 된대. 3개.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A가 이미 비어있네. 그러면 C와 D에 애들이 다 뭔가 들어가 있어야 해. 얘는 A, B에 일단 하나씩 들어가 있네. 그러면 C에만 들어가 있거나 또는 D에만 들어가 있거나 이야기가 되어야 할 것 같아. 두 개 연계로 해서 들어갔을 때는 하나가 비어있잖아. 이렇게 얘기가 되겠죠. 이야기는 전체 몇 가지가 있다? 나름 네 가지가 있는 셈이야. 알았지? 요까지 괜찮냐? 자, 그러면 이 첫 번째의 경우의 수에 대해서 살펴본다라고 하면 공이 6개가 있는데, 공이 6개가 처음에 있었는데 그 중에서 2개를 여기다 집어넣었어. 그리고 C와 D에다가 이제 나머지 4개의 공을 채워야 해. 그럼 봐봐. 첫 번째 아이한테 선택권을 줬어. 너 어디 가고 싶냐? 여긴가? 여긴가? 다음 것도 여긴가? 여긴가? 이렇게 얘기가 되거든요. 여기까지 이해가냐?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문제는 뭐다? 이렇게 선택권을 주게 되면 얘네들이 재수없이 C에 몰빵! 아니면 D에 몰빵 할 수도 있잖아. 이러면 안 되잖아. <laughs> 그래서 C에 몰빵하는 얘기 빼고 D에 몰빵하는 얘기도 빼가지고 이야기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가 된 거야. 몰빵 몰빵. 아니, 공식을 좀 쓰는 거를 익숙하게 만들어 주려고 이렇게 한 거야. 나도 나 혼자 있을 때는 이렇게 안 해. <laughs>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자, A에도 한 개 들어갔고 B에도 한 개가 들어갔어. 아니, 위치가 다른 거야. 막 반장, 부반장 뭐 이런 것처럼. 6개 중에서 두 개를 마치 자릿수 보는 것처럼 두 개를 집어넣었어. 근데 4개 남았다. 4개. 4개를 C에만 들어가거나 또는 D에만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 몰빵. 야, 몰빵! 그런데 C 아니면 D라고 하는 두 가지 얘기가 있어요. 의미는 야, 너 C에 들어갈 거야? D에 들어갈 거야? 몰빵을 치긴 쳤는데 요거야. 알았지? 그럼 이제 이 0은 뭐야? 앞쪽에 했던 요 이야기 그대로 오는 거지. 요 이야기 그대로 왔어요. 식 자체가. 그래가지고 얘네들을 계산을 하다 보니까 얘가 2를 4번 곱하면 16에다가 빼가지고 62까지 하다 보니까 요게 210, 요게 60, 요게 210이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다 합치니까 480까지 이야기가 나오게 됐다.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 물론. 아, 선생님, 저 요것도 표시하고 싶어요. 아, 굳이? 60, 0. <laughs> 끄나 많아. 맞지? 아, 나 선생님, 아이, 왜 이렇게 피곤하게 그래? 4C 0. 6개 두 개 넣었으니까. 차이점 알겠지? 근데 이제 어차피 한 가지라서 생략해놔갖고 쓴 거야. 그러니까 집어넣으면서 개수가 바뀌더라. 자, 8번 싫어요. 8번. 와, 8번. 8번 볼까? 아우, 정삼각형이라고. 탁자가 뭐 이렇게 생겼어. 탁자에 앉는 게 아니라 탁자에다가 공을 넣었대요. 공 6개를. 그렇구나. 1부터 6까지 자연수가 적힌 6개의 공을 이렇게 넣고 싶은데, 그럼 나름 원순열인 셈이야. 맞지? 조금 애가 못생겨서 그렇지. 아니, 그러면 원순열로만 보면 이거죠. 원순열이야? 근데 곱하기 뭐 들어가야 돼? 옛날에 했던 얘기. A자리, A자리, A자리. 돌리면 똑같음. B자리, B자리, B자리. 이게 전체 숫자야.
인 거지? 그러니까 답이 얘보다 크게 나왔다? 아니야 인 거야. <laughs> 알았죠? 그럼 여기다 이제 조건이 두 개가 달라붙었어. 가를 봤더니 각 접시에는 공을 한 개씩만 담는데, 아, 크게 도움이 안 됐어요. 하나씩 담는 건 이미 우리 알고 있어. 나를 봤더니 각변에 놓인 두 개의 접시에 담은 공에 적혀 있는 수의 곱은 모두 짝수가 나와야 한대. 그러면 여기에 뭐 이게 왼쪽 위에 여기 짝수가 들어가게 되면 뭐 요 양쪽 끝에는 아무거나 와도 되지 뭐. 그런데 요 자리에 홀수가 오게 되면 바로 옆에 둘 중에 한 놈이라도 홀수가 오게 되면 이때부터 머리가 아픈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해가냐? 숫자가 지금 홀수들 1, 3, 5와 짝수들 2, 4, 6이 있는데 일단은 요렇게만 너희들 한 팀이야 라고 하는 입장에서 보게 되면 홀수 하나와 짝수 하나를 누구들은 한 팀이야 하면 되는 거야? 일단 시작은? 아니 어떻게 바뀔지 모르지. 하지만 홀수 한 개와 짝수 한 개를 한 팀으로 묶어. 그럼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세 팀이 살고 있었어. 이 세 팀을 줄을 세우는 거야. 왜냐고? 나름 원순열이니까. 여기까지 괜찮아요? 어. 아, 그렇구나. 근데 문제는 뭐다? 문제는 뭐다? 문제는 얘네들이 팀을 먹긴 먹었는데 팀이 바뀔 수 있는 가지수가 많잖아. 아니, 수많은 것 중에 이거 하는 거지. 홀수 하나와 짝수 하나가 우리 팀 먹었어요. 요 이야기 자체가 몇 가지가 있다? 1한테 얘기한 거야. 야, 너 누구 고르고 싶어? 저 2인가? 4인가? 6인가? 세 가지. 3은 1이 고르는 거 빼놓고 나머지 골라야 되지. 5는 나도 골라야 돼? 난 근데 고르는 게 선택권이 없는데? 하다 보니까 3팩이야? 홀수 하나 짝수 하나 팀 먹는 거 이야기 자체가 맞잖아. 1한테 물어본 거야. 너 짝수 누구? 나 세 가지. 너 얘가 고른 거 고르면 안 돼? 나 두 가지. 근데 얘 골랐어. 나 선택권이 없어.
여기까지 괜찮아? 응. 자, 그리고 나서 각 변에 놓인 두 개의 접시에 담긴 곱이라고 했습니다. 아, 각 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많은 경우 수 중에서 1, 2가 위치를 바꿔도 되죠. 3, 4도 위치를 바꿔도 돼. 5, 6도 위치를 바꿔도 돼. 하다 보니까 뭐야? 우리 위치 바꾸는 얘기 나름 이 빨간색 주머니 안에서도 위치를 막 지네들끼리 바꾸고 있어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여기까지 이해가? 그러다 보니까 6 곱하기 2 곱하기 2를 3번 곱하 16에다가 6 곱해가지고 96 되는 거야. 이해 가냐? 아, 이거 써놨지만 실질적으로는 뭐더라, 얘들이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세 덩어리 해가지고 줄 쓴 거랑 똑같은 거였던 거야. 그러니까 얘랑 얘를 신경 쓰지 말라고 변에 대해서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생각보다 쉬운 문제가 돼버렸다. 변 얘기를 해줘가지고. 변 얘기 안 해줬으면은 얘네들 어떻게 이제 머리가 터졌을 거야. 알았죠? 하지만 요 숫자를 넘어가지 않는다. 알았지? 오른쪽으로 넘겨서 아, 레벨 3 예. 어느 게 만만할까? 3번 어때? 3번. 3번 한번 도전해볼래? 나 1번 아까 했는데. 무슨 사랑해요. <laughs> 3번. 헷갈리면 벤 다이어그램처럼 해가지고 그 함수 있잖아, 표시하는 거. 그거를 한번 표시해가지고 이것저것 한번 살펴봐. 사랑의 짝대기가 어디로 가야 될까?